잠언 29장에서는 사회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사회 윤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지적을 받는데 목이 곧은 사람, 고집이 센 사람이죠. 고집이 센 사람, 자기 고집 때문에 망한다. 세상을 고집으로 사는 게 아닌데 책망을 받고 권면을 들으면 고쳐야 되는데 고치지 않으면은 결국 패망을 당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의로운 자들이 많이 일어나면은 그 백성이 즐거워한다. <coughs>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얻는다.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한다. 그리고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케 하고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킨다. 정의롭게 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뇌물을 좋아하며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며 그 나라를 망하게 만든다. 그리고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그리고 화목을 도모해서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고 혼란하게 한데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한다. 화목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많은 백성들을 즐겁게 하는 복된 소식을 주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고, 공의로운 판단을 해야 되고, 구제하는 일에 힘써야 하고, 화목을 도모하는 정의로운 사람들이 의인이다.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모든 일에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는 자들이 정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10절 이하 16절까지는 그 악인들이 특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악인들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분노하고 거짓말하고 꾸지람을 싫어한다. 그러므로 왕과 관원은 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고 또 이 거짓말을 분별해서 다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 하는 것처럼 요즘에 너무 자유라고 해가지고 모든 것이 자유가 돼가지고 자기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다 자기가 하면은 다 옳은 것이고 남이 하면은 잘못된 것이고 이런 세상이 되고 있는데 잘 지혜롭게 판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17절 이하 27절까지는 자녀 교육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자녀 교육을 잘 시켜야 되죠. 엘리의 가정의 비참한 불행은 그 자녀들을 잘 교육시키지 못한 무능한 엘리 제사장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 자녀들을 잘 가르치면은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네 마음에 기쁨을 준다. 종과 어린아이의 교육 방법이 똑같습니다. 종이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린아이들을 아이일 때부터 바로 가르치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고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 맑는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평안하게 되려면 자식을 잘 가르쳐야 되고 묵시를 전해야 되고 종을 엄격하게 양육해야 되고 지혜롭게 행해야 되고 말이나 말을 조심하고 분노를 억제하고 교만을 버리고 모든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면 평안을 얻게 된다. 평안과 안전을 얻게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정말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고 또 가정과 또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단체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주권을 믿고 살아가게 되면 평안하고 마음이 기쁘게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언 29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또 가정 또 단체 모든 모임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그런 모든 사회 윤리를 잘 지키고 또 화목을 도모하며 구제에 힘쓰고 공의롭게 살고 자녀를 잘 양육하고 또 악인들을 경계하면서 평안하고 소망이 넘치는 마음이 기쁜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